안녕하세요. 대구의 대왕보살입니다.
자, 보살님이 손님한테 버럭 소리를 지른 적이 있다고 하는데, 보살님이 제가 알기로는 평소에도 이렇게 말씀을 조곤조곤 하시고 되게 이제 화를 잘 안 내시는 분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손님한테 이렇게 버럭 어떻게 무엇 때문에 소리를 또 지르신 사연이 있는지.
네. 애동때 한 두 달 좀 지났을 때요. 점사를 보러 오셨어요. 그분이 여자분이 키도 크고 그분이 공무원이었었나 봐요. 이리 보면 좀 세게 보이더라고요. 그래 앉는데 제가 막 들어오면 바로 우리는 말을 하잖아요. 저는 항상 할아버지 실려갖고 막 이렇게 이렇게 뭐 어떻네 저떻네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나를 요렇게 요래가 요래 요래 요래가 있는 요래 딱 요래 딱 보고 그래가 그래도 뭐 저런 분도 계시는구나. 그래도 뭐 야노 싶어가 내가 말을 계속했어요. 뭐 어떻고 뭐 아저씨는 어떻고 니는 뭐 성격이 어떻고 무슨 일을 했네 하면서 이야기하고 이러는데 또 여러가 가만히 있는 게 그래갖고 내가 속으로 아 니는 내가 속으로 아 점사를 얼마나 잘 보나 한번 보자. 원래 평소 때 그분이 말은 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봤을 때도 저희 점사를 보니까 세기는 씨도 뭐 아들 때문에 이래 그렇고 뭐 힘들고 뭐 자기 신랑 때문에 힘들고 이런데 보니까 있는데 계속 말을 해도 무슨 말 물어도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그분이.
어,
제가 이 점사를 보다 뭐 어땠어 이렇게 하면 말을 해야 그럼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면 이래 우리가 막 기분이 좋아가 척척척 이리 말을 계속 이어나가거든요. 그런데 내가 뭐 어땠습니까 뭐 이랬습니까 이래 하면은 요래 보고 가만히 있는 게 그걸 말 또 계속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어떻고 저떻고 뭐 점사를 이래 갑자기 제가 책상을 이래 막 우리 책상이잖아 앉아 근데 꽝 이래 막 침사 보살님 나이하고 생일하고 예사 이까는 기라요. <laughs> 그래 그까니까 그분이 눈이 이래갖고 딱 받치는 거지 전부. 그래 가만히 있더라고. 그래가 내가 내렸어. 그래가 제가 이제 신점으로 그만 친다. 제가 그랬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할아버지께서 우리 애동을 우리 제자를 갖다 깔보고 있으니까 성지 화가 나시가 이제 그만 봐주라. 그래가 딱 쳤는 것 같아요. 그래가 제가 어, 미안합니다 하면서 제가 그랬는 게 아니고 할아버지께 실리 갖고 그랬는 것 같은데 참 나이하고 생일을 가르쳐 주세요. 그래가 제가 이제 그 풀이를 이래가 이리 봐줬거든요. 봐주고 이래 보냈는 그런 기억이 나. 그분이 이렇게 또 아들 좀 봐달라 그래. 예? <laughs> 그래갖고 혼자 나서 말을 살살 하더라고. 그래 그랬어. 아들은 출가애인인데요. 내가 어? 출가애인은 따로 봅니다. 그러니까 또 그래 딸내미 좀 봐달래. 예?
아, 그럼 딸 한 번만 봐주세요 이카더라고, 그제? 그래가 그 딸내미가 뭐 외국인데 뭐 외국에 가가 있구나 하면서 내가 이래가 점사를 봐줬어요. 그래가 딸내미 할 때는 말을 하더라고, 이제 조곤조곤. 그래가 뭐 어쩌고 내가 물으면 어떻게 어떻게 하고 그러면 예예 하면서 그래가 제가 딸내미는 더 물어봐줬거든요. 그런 분이 있었고요. 또 한 분은 제가 이제 점사를 이렇게 저렇게 보는데 우리가 이제 점사를 보면 예를 들어가 저 혼자 막 이리 막 점사를 보다가 이리 묻잖아, 그죠? 점사를 한마디 하면 그 아줌마는 열 마디 넘게 하는 거예요.
음.
내가 니는 뭐 예를 들어가 뭐 너그 신랑이 어떻고 그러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뭐야 뭐 뭐 뭐 뭐 뭐 술술술술 말을 막 다 하는 기라. 그래가 또 이카다가 아이고 기가 차가 또 이러면 딴 말을 또 이러면 또 말을 막 계속 내 한마디 하면 열 마디 넘게 하는 분이 있었어요. 그래가 내가 입 다물어라! <laughs> 예? 그래가 내 나도 깜짝 놀랐는 게 내 입에서 바로 입 다물어라! <laughs> 그러니까 그 손님이 내 보고 쳐다보면 웃는 그래갖고 아이고 제가 그랬는 게 아이고 이번에도 한 좀 할아버지께서 실리가 그래 그랬다 하면 미안하다면서 내가 가니까 자기도 가면 이해 가더라고. 그래가 이제는 내가 이제 또 점사를 또 쳤어요. 이러고 물어도 말을 안 하는 거야, 이제는. <laughs> 그래갖고 내가 왜 말을 안 말하지 말라며요. <laughs> 말 못하고 해가 안 한다 이게를. 그래갖고 제가 이랬어. 그 손님이 앉아 이렇게 저렇게 손님이 앉아 갔잖아, 그죠? 가고 난데 그래 우리가 아무리 그렇지만 자기들이 힘들어가 점사를 보러 오잖아, 그죠? 그래 점사를 보면 예의도 갖추고 아무리 우리가 참 잘못 봐도 나는 최선을 해가 다 봐주잖아, 그죠? 그럼 다음에 안 맞으면 다음에 안 오면 되잖아, 그죠? 그 자리에서 우리가 물으면 나 어땠습니까? 뭐 딸이 이래 이렇게 했다는데 그랬어요. 그러면 아 어떻게 했습니다. 아닙니다. 그, 그랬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다는데 한마디 하면 열 마디 세 마디 하면 그건 A가 아니잖아, 그죠? 자기가 말로 다 했고 우리가 점사 볼 게 뭐 있어요, 안 그래요? <laughs> 그래갖고 일반인들도 점사 보러 오시면은 우리가 말을 하면 물으면은 묻는 말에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대답을 해줘야 우리가 점사를 보는 신도 나오고 맞으면은 또 이래 이래 해가 이래 말해줄 것이고 안 맞으면 아 그런가 잘못 받는가 보다 더 신중하게 해주려고 노력하는데 이분도 말도 안 하고 입을 뚝 다물고 니 잘해봐. 예를 들어가 묻는데 말도 안 하면 기분이 좋아야 해보지. 우리 할아버지가 께서 그 더 봐주시고 싶은 마음이 없으니까 소리를 버럭 내면서 나이하고 어? 생일하고 열악했는 거예요. 앉아 저라고 앉아 그 풀이를 해가 보냈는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점사 보러 오시는 분들은 좀 예의를 갖추시고 그래도 힘든 길을 물으러 왔으니까 그래도 우리는 그래도 일러주는 맛으로도 이래 고맙게 생각하고 다소곳하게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점사 보기 전에 먼저 말을 줄줄줄 하지 마세요. 아무리 성질이 급해도 점사를 보면 우리는 일단은 점사를 보면 왔으면 우리가 말을 했는 말 보고 듣고 그에 물으면 해줄 뿐이지 뭐 어땠다 어땠다 먼저 해보면 우리가 점사 볼 게 없잖아요. 그래 일러줄 것도 없고, 그지요? 그러니까 다음번에 이제 제 유튜브를 보시는 신도님도 구독자 여러분들 점사를 보러 오시면 먼저 얘기를 하지 마시고 답답해도 딱 참고 있다가 일러주는 말에 대답하고, 또 제가 그 궁금한 점을 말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물어보시고 답을 얻어가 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애동 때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우리 할아버지께서 우리 애동을 깔보거나 싶어가 제가 그랬는 것이 아니고 할아버지께서 우리 애동을 깔본다 버럭 하를 갑자기 막 뭘 소리를 지르고 막 책상을 딱딱 친 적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이제 그런 적이 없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그렇게 하더라도 조금 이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이런 마음에서 제가 이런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부터는 더 좋은 얘기로, 재밌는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대구의 대왕보살이었습니다.